내가 바지 예쁘게 염색해줄게요.
나무로 막아놔야지.
아,
비 와요, 비.
아버님! 아주 괜찮은 거 됐어.
네. 왜?
아버님, 이제 화염으로부터 보호가 될 거야.
안 아파?
응.
나 화염 안 아파? 검은색 양철 해놓고.
이제 화염으로부터 튼튼할 거야.
비 좀 멈춰줘.
롤로랄라 뿌숑.
야, 우리 집 물 샌다. 비, <laughs> 천장.
비 막아줘.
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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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가.
으.
돌도 나도 좀 캐야겠다, 야. 뭐야, 여기.
뽑기 뽑기.
왜. <laughs> 핑맨아!
원목 두 개, 다이아 두 개.
누구냐, 땅마요.
핑맨아!
누가 나 캐고 있는데 바닥했냐, 얘기해라.
아, 나 아니다!
빨리 얘기해, 짜증날라니까.
<laughs> 핑맨아! 너 왜 밑에서 올라오고 있었어?
아니야, 둘 캐야지.
병진이 형은 나가 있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병준 나가 있어. 뒤지기 싫으면.
꼭 뱉어야만 했냐?
병진이 형은 나가 있어. 어? 난 됐을까?
태식아, 고맙다.
예.
꼭 다 해야, 어?
고맙다, 태식아.
내가 너무나 죽어버렸어. 감히 날 죽여!
아버님 템 잃어버렸어?
날 죽이다니! 널 절대 용서하지 못할 거야!
꼭 다 죽였어야만 했냐?
저 갑바가 먹고 싶다! 갑바가 먹고 싶다! 갑바가 먹고 싶다!
아싸!
죽네 갑바가!
주웠다.
어? 난 됐을까?
아버님 죽었어.
피업했는데? 야, 쟤는 왜 무적이고 난 무적이 아니야? 뭐야, 쟤, 아, 무적이구나.
아!
넌 기적이구나.
능력이 무적이구나. 어.
뭐야, 쟤 왜 안 죽어? 못사 뭐야? 못사가 무적이야? 저 너무 아파요. 피업을 하자.
어?
나 여기 있다.
어?
나 이거 주워왔어. 중력이가 떨군 거.
어? 야! 주웠냐? 좋은 거, 좋은 거. 오, 리타 너가 들고 있어. 어. 그거 리타 피 차거든? 한 칸 반씩 상대방은 피가
아.
중력이 어딨냐?
없어지고 한 칸 반씩.
어디 갔냐?
넌 다.
중력아 엄마!
리타 너도 같이 가서 피 빨아먹고 와.
죽고 싶나?
알았어.
고기는 꼭 들고 가야 된다?
응.
네.
죽고 싶나?
배고프면 안 되니까.
응.
네.
따라하지 마.
야, 얘들아.
아, 근데 이거 내.
죽여놨어! 죽여놨어! 나가기!
아!
아!
중력이었어!
컨트롤! 나가기!
나가지 마! 멍청아!
저
아, 야, 나 이거 한번 컷이야!
오케이.
안 죽어 왜?
리타 죽을 뻔.
위기 탈출 넘번!
나가기!
빨리 가자! 쭉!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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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자! 좋았어요!
아버님! 미안, 아버님 쳤어. 아, 앞이 안 보였거든.
중력이 어디 있어요?
너구리로 바꿨어!
어디 갔어? 어딨어?
너구리로 바꿨다, 바꿨어.
아, 중력이 죽었어, 죽었어. 너구리다! 너구리!
아, 중력이? 아, 빨리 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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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우.
오케이, 오케이. 나 피읍해, 나 피읍해. 오케이.
빨리 피읍하는 거 하나만 더 사줘요.
아!
아, 여기 더 있다.
리타한테 있어, 리타한테 피읍도 하나 더.
아, 이거 하나 사면 돼.
그거 중력이한테 뺏겼는데.
하나 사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나 피 빨려서 죽었어. 아, 진짜.
이거 철 엄청 많아요. 아, 바지 하나 더 있어요. 바지 하나 더 질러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저기 철 29개 훔쳐왔어요.
<laughs> 아, 저기 멘탈 괜찮아?
여기 바지하고 이거 있어요.
<laughs> 오케이.
아니!
바지 내가 예쁘게 염색해줄게요.
예.
중력이 또 와야 또!
뾰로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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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뭐냐?
똥방구. 똥방구다.
뭐야? 나한테 왜 그래?
내가 너한테 똥 쏘고 있어.
아이템 구출 작전.
왜지?
아이템 어디 갔어요?
그냥 쏘고 싶게 생겼어. 맞다.
아! <laughs>
저기 갖고 튀잖아, 아이템. 누나 막을 수 있지?
아이템 맛있어요.
난 누나 믿어.
어, 막을 수 있어. 아, 나 못 막아! 미안!
괜찮아, 누나.
와, 이거 진짜 짱 센데?
자, 검을 들었어. 야, 저거 두 방 맞으면 죽는다고.
오! 템 죽어요.
검.
중력이는 왜 템 안 잃어버려요?
아니야, 잃어버리는데 자꾸 뺏는 거야. 오는 거야, 우리 집에. 에!
체키라. 안 돼! <laughs> 아이템 잃어버렸어. 아, 일부러 죽었는데. 아! <laughs>
아니, 아버님.
우리 집에 만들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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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기.
아니, 이거 들고 가. 검 들고 가, 검.
아, 잠깐만. 아이템 20% 확률로 잃어버려.
<laughs> 찾아와, 아버님.
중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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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력이.
뭐야. 너 왜 나 때렸어? 박핑맨, 솔직히 말해.
나 가만히 있었어.
거짓말하지 마, 나 때렸잖아.
나 왜 거짓말 하겠어?
어허, 내 검이 탐난 건 아니고?
너보다 좋은 거 들고 있어.
어허, 그럼 나 줘.
좋아. 드디어 템을 먹었다.
아이, 날 때리면 어떡해! 야, 박피맨.
뭐래.
니 나 때렸잖아.
네가 끼어든 거야. 다 죽였어.
야.
신발.
그래, 씨.
야, 지금 죽으면 내가 또 아이템 잃어버리려나?
네가
응.
그건
한번 죽어.
리타님.
운이긴 한데, 한번 죽어봐요, 아버님.
야, 수영 누나 집 지켜.
야! 아! 또 잃어버렸어! 씨!
<laughs>
아, 이거 뭐야? 나 버그 걸렸나봐. 뭐 어떻게 20%가 이래?
아버님, 운이 너무 나쁘잖아!
20%가 어떻게 이래? 아, 제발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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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laughs> 진짜. 야, 고마해!
똑같은 수준이.
부스스사야?
아, 씨! 아!
<laughs> 잠깐만.
몇 번 구하러 가는 거야, 아이템? 뭐 이게.
리타님, 서커스야?
아버님 열심히 구한다.
리타님 서커스? 아, 궁금해가지고.
조용히 해, 씨.
나 이제 올라갈 거야, 걸어서.
방송인데 떠들어. 오케이, 조용히 할게.
리타, 누구 있어? 왜 너 혼자 싸워?
아니, 있잖아.
응.
나 자꾸 떨어지네.
떨어지는 거구나? 싸우는 게 아니고?
<laughs> 비 같다, 비 같다, 비 같다, 비 같다,
중력이랑 싸우다 떨어진 거야?
<laughs> 아, 비꼬는 게 아니고, 그냥 난 깨달음을 얻은 거야.
비 같다, 비 같다.
멍청아, 비꼬 떠보지 마.
오!
리타님 싸워, 싸워.
올라가야지.
보여줘. 리타님 보여줘.
드디어 아이템을 얻었습니다, 여러분들. 아이템을 드디어 얻었어요.
오케이!
잠깐만.
역시 악어님, 집념의 악어님이야.
죽으니까
리타님 다 있어.
잘했어.
제가 가서 죽여드릴게요.
내가 다 잡았다!
세상에.
응, 맞아, 맞아.
세상에. 아, VIP 환영합니다, 고유님. Thank you. 자, 갈게요. 올라가자. 아, 세상 진짜 어떻게 20% 확률 이렇게 낮아요.
만들겠다.
이거 메이플 스토리에서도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에요, 여러분들. 아니, 메이플 할 때 20% 주면서 그렇게 더럽게 한다더니 10%인가? 아, 여기서 왜 이렇게 잘 돼? 아, 내가 다 죽여줄게요. 아니, 금방지게 나 데스카!
오케이. 앞에 있어요, 악어님.
제발 아이템 좋아라! 와! 좋아, 자, 진짜. 안 잃어버렸어, 안 잃어버렸어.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아이템 다 넣어, 다 넣어.
아버님! 아버님 출진하자마자 죽는 거 아니었지?
와, 아이, 그럼요.
방금!
리타님 돌캐, 돌캐, 리타님 돌캐, 돌, 돌. 내가 잡을게.
계획이었지, 계획!
아이, 그럼.
뒤에, 뒤에, 리타님 뒤에, 뒤에.
나만 믿어. 브라운만
싸워, 싸워.
오케이, 오케이.
믿으라고!
안 싸울 거면 비켜.
믿어요, 믿어. 어허.
안 싸울 거면 비켜.
아니, 내 싸우려고 님 때리는
믿고 있어, 믿고 있어.
잠깐만, 이거 데미지 왜 10%?
아니, 늦게 싸서 죽었잖아, 내가.
야, 초록 색깔이 근데 더 센 거 같은데?
리타님?
애들,
미안해.
그래요? 아닐 텐데?
이거 초록, 이거 칼에
그런가?
아니, 저 어떡해요!
인챈트 한 뒤로 더 약해진 느낌이야.
아버님!
응?
아, 답답해.
응?
<laughs> 아니야, 본심 나왔어, 박리타.
애들 왔어.
괜찮아.
애들이 왔는데.
제가 잘못해서 뺏겼어요. 미안해요.
어떡해.
그럼 아버님 파란색 칼도 같이 써봐.
싸우자, 싸우자.
죽였어. 다 죽였어.
오케이.
야, 피흡 좀.
아버님 여기 파란색 칼도 같이 써봐, 요거.
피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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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흡.
그러면.
나 피흡 좀 하나 더 사줘. 피흡 사줘.
돌캐, 돌캐래, 돌캐래, 돌캐래.
돌캐래.
멍청이지 말고 돌캐래.
피흡 사줘.
아니, 왜 한 번에 이해를 못해?
<laughs>
어?
아, 미안.
멍청이야?
야, 다이아 곡괭이 어디 갔냐?
에.
어디 가긴 뺏겼지.
너의 쿠키 내가 가지고 있어, 여기, 효율.
나
아, 가가지고 진짜 다 죽여야 되겠어. 안 되겠어. 나 너무 괴롭혔잖아. 여기 9개 있으니까 이걸로 할게요, 여러분들. 괜찮아. 나 철 이거 있으니까 일단은 이걸로 바로 빠르게 한 다음에 이제 저걸로 사고 이제 바로 옆에 만들기 죽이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하나 사고 넣어놓고.
오케이. 피메야, 너 푸푸 들고 있니, 푸푸?
그거 상자에 있어.
아니, 푸푸로 쟤네 견제 좀 해라. 못 사. 오케이.
어디 갔어?
피맨이 너가 쓰면 정말 기분이 나쁘거든. 푸푸로. 오케이. 좋아, 아주 좋아.
아, 야, 상자 밖에서 훔칠 수 있네.
다이아가 나왔다. 철이 아니라 다이아가 나왔어요, 아버님.
예, 만들기 죽었어요, 만들기?
피맨이 완전
아, 만들기 높은 곳에 떨어졌네.
인생 무기구만.
야, 비밀 그거 좋아?
아, 그러니까 아주 좋아요.
아, 아니요, 여기 머싸 기르고 있어요. 밑에 보시면. 어왕.
너네 다 죽었다. 자꾸
머싸 그냥 자살한다. <laughs> 이거 뭐야, 효과가, 리타님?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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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캐는 때리지 좀 마!
효과가 뭐야? 효과가 뭐야?
돌캔 때리지 마! 야, 한 명 따라와! 내가 그냥 거기 다 죽여줄 테니까 그냥 바로 와가지고 다이아 캐세요, 다들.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오케이.
그냥 뒤에 따라와가지고 몰래 따라와가지고 에너지 쓴 다음에 뒤로 올라가세요. 제가 밑에 할 테니까. 알겠죠?
알겠죠, 핑맨님?
알겠죠, 막내.
알겠죠, 핑맨님? 알겠습니까?
아이, 못 가! 못 간다고!
왜 못 가?
우리 집에 누가 왔어!
왜 자꾸 쳐들어와, 쟤네들은?
누군데?
들어와, 들어와.
내가 지킬 테니까 뒤는 나한테 맡기고 가. 나 겁나 방금 멋있었어.
나 등이 뭔가 아플 것 같아.
마 때렸나! 마 지금 나 때린 건가?
빙빙이라서 그래.
진짜 어딨어, 이런.
건방지게
완전 카리스마.
기어가지고 해봐.
때리거가! 그만 때리라!
갈기갈기 곡괭이로 찍어줄 거야.
빨리! 막내야! 빨리!
그만 때리거라!
다이아캐! 지금이야!
호도도도도도도도 비읍도 하고
아버님아! 아버님아 학살하잖아!
가고 있어요?
야, 막내야 좀 해봐!
하나하나하나! 하나하나하나!
네, 가고 있어요.
하나하나하나!
가요, 가.
비읍도 하고 밥도 먹고 너 그만 좀 해! 조합 못하게 막아놔야겠어!
핑맨 가유.
<laughs> 겁나 느려. 느려! 왜 이렇게 느려?
핑맨 다 왔어요. 만득이가 위에서 지키고 있어요.
죽여!
맞아, 넌 할 수 있어. 뽀뽀!
아버지, 아버지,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똥 싸! 똥 싸, 똥 싸!
그만 때리라!
거기서! 핑맨이 똥 싸!
그만 때리라!
야, 너네도 와서 도와줘. 얘들 올라오고 있어, 얘들 올라오고 있어.
인벤토리 다 했다!
알겠어, 나도 갈게.
아버지, 얘들 올라온다.
여기는 아무도 못 올라갑니다! 못 올라가!
자, 깹니다. 자,
오케이.
못 올라가!
올라온다, 만득이 올라온다, 만득이!
만득이 못 올라간다!
핑토똥, 핑토똥!
못 올라간다고!
나 갈게.
아, 만득이 올라온다! 못 깼어!
젠장할.
내가 가서 막아줄게. 우리 가고 있어.
멍청아, 그거!
나 죽고 있어, 나 죽고 있어.
야, 직진이냐?
나 죽어, 나 죽어.
좌회전이냐?
왼쪽, 왼쪽.
나 죽었어.
너
언니 빨리 가줘, 빨리 가줘.
알겠어, 알겠어. 빨리, 빨리, 빨리 갈게, 갈게, 갈게.
들어와라!
빨리.
흡수하고!
아, 빨리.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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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뭐야 이거 아까 한 방에 죽었는데 이번에 한 방에 안 죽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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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넌 왜 자꾸 똥을 날려!
위에 가, 위에 가.
바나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다이아가. 다이아 위에 가.
훗 훗 훗 핫 첩 첩 찹쌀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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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쌀떡
찹쌀떡.
메밀.
메밀묵. 아, 찹쌀떡.
다 막아놔야지.
아, 메밀묵. 아, 아버님!
깨고 있다, 깨고 있다.
아버님! 5초 오면 깨져! 5, 4, 3, 아!
아버님, 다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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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가자! 왔어!
빠! 갑옷 다 부셔졌다! 와, 갑옷 다 부셔지! 와, 갑옷 다 부셔졌어. 빠바바밤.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빠빠빠. 빠빠빠빠빠. 빠빠빠. 빠빠빠. 절대 죽지 않아요.
아이, 세상에.
야, 이거 왜 좋아.
아이!
이거 절대 안 죽어. 이 녀석들 깨진 줄 모르고 미친듯이 때리고 있구만.
에헤, 깨진 줄도 모르고 멍청이. 멍청하구만.
와, 진짜. 그만 때리라. 끝났다.
아버님 그거 있으면 절대 안 죽어.
쟤네들 통화방에 들어가 볼게.
수행편 넣어봐. 칼 갖고 고쳐, 칼 갖고 조져.
주인님을 칼을 갖고 때려.
칼 갖고 찢어. 칼 갖고 찢어. 절대 못 깨.
템 찾았다!
나이스. 와, 이겼다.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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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내 아이템도 내 아이템을 잃어버렸어.
야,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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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아버님 멍청이! 그걸 잃어버리면 어떡해!
도와줘, 도와줘!
말 걸지 마.
뭐냐, 이거?
<laughs>
<laughs>
야, 우리 죽이기가 재밌냐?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그렇게까지 다 가져가야만 했냐?
야!
야, 이렇게 좋은 게 있었으면 진작 말해야지.
재미보고 죽이기 있냐? 와, 근데 아원이 진짜 무슨 계속 죽였네, 진짜. 개열받네, 진짜. 계속 아이템 있어.
뭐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했냐?
야, 너네는 철 왜 이리 많냐? 계속 죽였는데.
와, 만들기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철만 있었어요.
제가 캔 돌이 다 철로 됐어요.
와,
다이아를 원했는데, 그렇게 다이아를 원했는데 다 철이 나왔어요.
와,
다이아 안 나오고 철만 나와 우리.
철만
밀어줄게, 리타.
와,
그렇게 많이 나왔어요.
이거 피읍대요. 아버님 왜 안 죽어?
이거 피읍이야.
그니까, 뭐야, 아버님.
피읍.
아, 피읍이에요? 아, 나도 뭐 먹은 줄 알았네.
맨손으로 죽었다 못 이기구나.
이거 분명 이렇게 전달 드렸는데, 이거.
맞아.
허허.
저희만 안 게 아니라 이거 분명히 수임님이 이렇게 써놨어요.
아버님.
전달 내용.
아버님, 저는 세 줄 이상은 못 읽어요, 진짜로.
아버님, 그 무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아버님, 저는.
야, 그래가지고 악어님 죽이다가 야, 이거 피읍이다.
<laughs>
순이 잡아 순이 칼 뺏자 해서 순이 칼 뺏어서 악어님 죽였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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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순이 그만해! 그만 던져! 빅맨 그만해요, 좀!
너네도 원래 아까 전에 깰 수 있었는데 내가 심심해서 좀 늦게 깼어.
아,
맞아,
그런 거
맞아요.
우리가 놀아준 거야.
같았었어요.
저희도 깼어요.
너희 놀아준
저희도
알겠네,
거야.
아버님 그거 알죠?
개매지.
놀아준 게 아니라 놀아준 거 제가.
예.
무슨 말이야, 조금이지.
놀아드린 거죠.
아버님 놀아준 게 아니라 저희가 놀아준 거예요.
아 그냥 혁해 먹었을 수도 있었어 우리.
맞아, 맞아. 어?
그건 그러네.
아, 아, 오,
<laughs> 어. 그럴 수 있...
아니, 뭐야, 이거 왜 얼음 계속 던져, 이씨.
나온다. <laughs> 야,
와 게임 끝났다 고마워. 마 죽였다 아이가.
야, 재밌다. 야, 수영님 지금 레벨 몇이에요?
저 110.
아, 110번 죽였구나, 방금.
110. 아, 계속 증가 중이에요.
와, 아, 좋아, 좋아.
<laughs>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우승자는 악어 손님 리타! 비트 핑맨 노예.
악실이 우승! 핑맨이는 푸푸!
뿌뿌! 리타님 고생했어요.
와.
잠깐만, 나 많은 걸 했는데?
스님도 고생했어요.
맞아, 핑맨이.
나는?
뭘 많은 거래요.
나,
에이.
야, 넌 뭐냐, 좀 하나.
진짜 내가 거기 갔다. 진짜 1초 컷이었어요, 거기 진짜.
잘했지, 당근이.
아, 저도 잘했죠, 당연히.
아, 근데 저희 상당히 잘했거든요.
아이, 그럼.
머싸가 cloaking이고 텔레포트가 너무 많이 있거든요.
와, 그니까, 아버님이 나 죽은 줄 알고 거기 떨구던데, 아버님 저희 바로 위치 바꾸고 죽기 진짜 1초 전에, 0.1초 전에.
와, 진짜 개쩌네. 0.1초 전에?
예, 저희 <laughs> 진짜 말도 안 되게 살았어, 진짜.
아니, 위치 바꾸기까지 있어, 어떡해! 말도 안 돼, 이것은.
<laughs>
<laughs>
그러게요.
야, 나는 능력도 안 보고 있다 하데스인 걸 알아냈어.
거긴 하늘 수도 있던데.
야, 만대가 너
<laughs>
야, 이거 템 왜 안 읽냐?
부도술사냐?
야, 인벤 세이브 돼 있다.
무슨 소리예요?
<laughs>
야, 너 부도술사지?
야, 맞아. 인벤 세이브 돼 있다 했어.
그때 인벤 세이브를 풀었어야 됐어.
<laughs> 뭔 소리야.
자, 좋습니다.
우리 팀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Very very thank you. 알죠? 아이, 너무 재밌네. 진짜 오늘 신규 맵 너무 재밌잖아, 이거. 이거 남수님이 신규 맵 제작한 거죠?
넹.
Good합니다. Good good해.
남수님이 제작해주셨어요. 예뻐요.
예쁘게 제작해주셨네요. 뭐야, 이거.
아버님 이리 와봐요. 이걸 즐기고 있음. 아버님 뒤에 봐봐요.
<laughs> 중요 이거 죽이고 있어?
이걸 즐기고 있어.
아, 무슨 소리야.
야, 니. 야.
아, 무슨 소리예요.
이걸 쳐다보면서 즐기고 있어.
귀엽잖아요.
<laughs> 야, 너 진짜, 야, 넌 진짜 박중력이다.
중녀가 잔인한 것.
진짜 박중력. 야, 너구리는 마이크 소리 안 들려.
개재밌다.
이 정도면 쓰레기 아니에요?
아, 여자!
이게 방송 전에 안 된댔으니까 방송할 때라도 해야죠, 아버님. 맞는 말 아닙니까, 진짜.
맞지, 맞지.
예.
야, 중력 계속 치고 있어. 야, 역시 박중력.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감사드리겠습니다. 빠빠!
빵빵.
빠빠.